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본문은 욥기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방금 읽은 구절은 욥이 친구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내가라는 것은 욥을 가리킵니다. 너희는 친구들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욥이 친구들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너희의 생각을 알고 있어. 욥이 알아차린 친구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를 해하려는 속셈. 욥은 친구들이 자신을 해하려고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린 겁니다. 이런 속셈을 알아차리고 함께 있다는 거 정말 견디기 힘든 겁니다. 불편한 겁니다. 참기 어려운 거예요. 마음 아픈 일입니다. 친구라고 와 있는데 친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알고 있다라고 욥이 말합니다. 그들이 욥에게 어떤 말을 했을까요? 친구가 욥에게 한 말을 욥은 정확히 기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이 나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욥을 이전에 귀인이었다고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너 전에 잘 살았지? 그때 그렇게 떵떵거리고 살던 집이 어디 있지? 이런 말입니다. 또 악인이 살, 악인인 네가 살던 집이 지금 어디 있지? 결국 다 망해버리고 말았잖아. 이런 말이죠. 이런 말을 들은 욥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욥은 이런 친구들 앞에서 잘 견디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삶을 포기하지 않고 버티고 견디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마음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잘 견디어내야 하는구나. 오늘 메시지, 마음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도 잘 견디어내라. 마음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도 잘 견디어내라. 예, 잘 견뎌내길 바랍니다. 살다 보면 마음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만나고 싶지 않지만 살다 보면 직장에서, 또한 공동체 안에서, 또한 스쳐 지나간 사람들 속에서, 때로는 가족과 친척 속에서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으로 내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는 거죠. 때로는 이전에 참 살가운 친구였는데 어느 순간 돌변해서 그런 사람으로 다가올 때가 있는 거죠. 힘들지만 잘 견디어내십시오. 때로는 반론도 제기하십시오. 그러나 절대로 마음 더럽, 더럽다고 어렵다고 속상하다고 함부로 말하거나 스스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아, 그런 어려운 일은 마침이 아니라 은혜로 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는 쉽게 받아들이기 힘든 사건들이 언제나 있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잘 견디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 적용기도, 마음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잘 견디어낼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살면서 또 요즘 살면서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 일이 있다면 잘 견딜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